안녕하세요. 아우름 법률사무소의 이혼 전문 변호사 문성윤입니다. 이혼 상담을 하다 보면 이혼할 경우 자녀 양육비를 지급받는 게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혼을 망설이는 분들도 꽤 많았습니다. 사실 민사상으로 누군가에게 받을 돈이 있는데 그 사람이 특별한 재산이 없다면 이를 받아내기 위한 방법도 딱히 없습니다. 법적으로 사기죄가 되지 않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나 양육비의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도적으로 양육비를 받아낼 수 있는 많은 조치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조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법원에 이행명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행명령을 만약 불이행하면 법원은 그 배우자에게 과태료를 부과하거나 감치명령까지 내릴 수 있습니다. 양육비와는 별개로 과태료까지 내야 하니 상당한 부담을 주겠죠. 그리고 감치명령은 일정 기간 경찰서 유치장이나 구치소에 들어가야 하는 것이니까 이러한 불이익을 감수하면서까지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사람은 정말 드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이러한 감치명령은 삼십 일 이내에서 법원이 명하게 됩니다. 어, 또한 담보제공명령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담보제공명령의 장점은 이에 응하지 않을 경우에 뭐 과태료를 부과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양육비를 일시금으로 지급하게 하는 명령을 받아낼 수 있는 점입니다. 이러한 일시금 지급 명령을 위반한 경우에는 감치명령까지도 내려질 수 있죠. 세 번째는 직장에서 바로 양육비를 지급하게 하는 직접 지급명령 신청도 가능합니다. 만약 이혼한 전 남편이 버젓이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서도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경우라면 법원에 양육비 직접 지급 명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혼한 남, 전 남편의 직장에서는 전 남편의 월급에서 양육비를 공제해서 대신 지급해주게 됩니다. 직접 지급 명령 신청은 직장에 있는 전 배우자에게 양육비를 받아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치명령 이후에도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면 더 강력한 제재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감치명령을 받은 후에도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면 출국금지도 시킬 수 있고 운전면허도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육비 채무 불이행자 명단에 올려서 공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형사처벌까지 가능하게 되죠. 이렇게 다양한 불이익을 주면서 양육비를 지급할 수 있도록 간접적으로 압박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양육비를 받아낼 수 있는 다양한 제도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양육비를 안 준다고 마냥 기다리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이러한 제도들을 적극 활용해서 양육비를 꼭 받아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